영향력 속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되시겠죠? 끝났어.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 나를 이기는 방법. 자, 정리할게요. 자, 나를 이기는 방법은 너무나 단순해요. 뭔데? 자, 일단은 이거죠. 연료 보충하고, 그죠? 연료를 다 쓰고, 그러고 나서 어딜 갔든 어디에 도착했든 한번 점검해 보는 거예요. 달나라든 목성이든 토성이든 여기까지 왔는데 제대로 안 나. 한번 궤적을 한번 다시 한번 점검해 보는 거예요. 야, 이씨 왜 이렇게 많이 걸렸지 이 시간이? 이해가나요? 요게 여러분들 나를 이기는 방법이에요. 자, 일단 뭐 말했습니까 제가? 연료통부터 채워라. 자, 연료통은 채우는 방법 두 가지예요. 일단은 평범한 사람으로부터는 강력한 저항과 지탄을 받아야 되고, 세상의 혁신가로부터는 강력한 응원을 받아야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주위에 적어도 1%, 2%는 여러분의 협력자, 바로 뭐다? 혁신가가 있어야 돼요. 자, 내 삶에, 내 주변 언저리에 혁신가가 있다 없다? 없다면 불행한 거예요. 없다면 여러분들 불행한 거예요. 있다면 행운입니다. 있다 없다?
있어요.
누구예요? 누구예요? 그가 누구냐고. 응? 있다며.
있으면 나죠, 나라고.
나 말고 내 주변 언저리에 혁신가가 있냐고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생각이 있지.
정인 안에 수많은 사람이 있는데 없다고? 아, 본인 눈에 안 보여요, 그러면? 내가 혁신가를 안 보이고 국공자 혁신가를 안 보여요?
대표님이죠.
그건 말고 이제.
왜 그거 말고예요? 그분들하고 딱 달라붙어 있어라. 껌딱지처럼. 이유는 그 자양분을 받아먹어야 되거든.
그렇죠.
이해가나요? 내 주변에 혁신가가 있다면 그에게 뭐다? 그냥 혈관에다가 빨대를 꼽아라. 쭉쭉쭉 받아먹어라. 이해가십니까? 근데 왜 저 받아먹으러 안 와요?
대표님 쭉쭉.
저 얻어먹으러 왜 안 오냐고. 어? 내가 그래서 내가 혼내잖아요.
굶어죽어.
어? 맨날 뺑뺑 돌고 언저리를. 중앙에는 들어오지도 않고. 자, 다시 얘기할게요. 여러분들이 연료를 보충하는 데는 두 가지 에너지가 필요해요. 혁신가, 내가 멘토링할 수 있는, 내가 motivation, 변화할 수 있는 뭔가의 매체가 있어야 되고, 응원자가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일반 평범한 사람으로부터는 강력한 지탄과 강력한 조롱을 받아야 돼요. 그게 가장 완벽한 연료입니다. 이해가나요? 그럼 정리가 돼요, 안 돼요?
돼요.
자, 그렇게 해서 재료를 보충하자.
크게 해야 됩니다. 크게. 작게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싸움을 이기는 방법은요, 작게 해서는 안 돼요. 이기더라도 완벽하게 이겨야 되고 질 것 같으면 아예 완벽하게 져야 돼요. 어중간하게 이긴 것도 아니고 진 것도 아닌 이런 경기를 해서는 안 된다. 이해갑니까? 강력한 저항 세력을 만나거나 강력한 응원 부대를 만나야 된다. 그래서 열정이 없는 사람은 주위에 두지 마라. 강력한 저항 세력이든 강력한 응원 세력이든 강력해야 돼요. 열정이 없는 사람은 아무 짝에도 쓸모가 없다. 여기도 저기도 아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착하게 살지 마라 그러잖아요. 선하게 살지 마라. 그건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 지금 시대는 뭐다? 강하게 사는 거예요. 정열적으로 남한테 도움을 주든 도움을 안 주든 강하게 사는 게 너무나 중요하다. 이해갑니까? 수더분하게 순진하다. 가장 멍청하다는 이야기예요. 두 번째 멍청하다. 착하다. 두 번째 멍청하다. 세 번째 겸손하다. 내 머슴이란 얘기예요. 그런 말에 흔들리지 마라. 뭐다? 우리는 타고난 프론티어다. 뼛속까지 뭐가? 불도저 같은 엔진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자, 막혀있어. 뭐 어떻게 한다? 그냥 밀어붙이는 거예요. 돌산이야. 관계없어요. 엔진은 뭐다? 그 돌산을 깎을 만큼의 에너지가 있다 없다? 있다. 내 안에 내 엔진이 그 돌산을 밀어붙일 만큼 에너지가 있는데 왜 주저주저합니까? 이제는 강력한 열정이 필요한 거예요. 내 반대편에 있던 내 아군에 있던 뭐다? 적도 강해야 되고 아군도 강해야 돼요. 약한 팀과 마지 마라. 연대하지 마라. 적도 약한 사람을 만나지 말고 아군도 약한 사람을 만나지 마라. 나를 지원하는 세력도 강력해야 되고 나하고 맞서는 적도 강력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뭘 한다? 어설픈 사람하고 경쟁하지 마라. 내가 바보 된다. 멍청이 된다. 제가 저보다 약한 사람하고 절대 안 싸웁니다. 이유가 뭔지 아세요? 다 져줘버려요. 저보다 약한 사람한테 저는 다 져줘버립니다. 왜? 그 싸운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약한데 약한 사람하고 싸워봤자 내가 이게 뭔들 뭘 얻습니까? 어린애하고 장난치는 건데. 강한 놈한테 이겨야 이게 뭐다? 성취감이 생기고 내 에너지가 피가 끓는단 말이에요. 절대 내보다 약한 사람을 괴롭히지 마세요. 싸우지도 마세요. 싸워봤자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이겨봤자 아무도 그거 남들한테 쪽팔리는 얘기입니다. 내 저 어린 애들 때렸다고 그게 무슨 짓이야 이게. 건달들이 일진들 개차반에서 때렸어. 병신 천치들입니다. 병신 천치들. 어디 할 짓이 없어. 애들 그냥 때립니까? 지금보다 한 10배 센 놈하고 붙어야지.
싸움은 어떻게 싸워라? 센 놈하고 싸워야 됩니다. 약한 놈은 아예 만나지도 마세요. 싸움을 붙을 때는 약한 사람은 아예 그들도 보지 마세요. 뭐 어차피 이길 건데 이겨서 뭐 할 겁니까? 어차피 이긴 건데. 내가 못 이길 사람하고 싸우라는 겁니다. 내가 무서운 사람하고 싸워야지. 그래야 뭐다? 피가 끓어요. 이길 만한 사람 붙들고 싸우고 앉았어. 제가 가장 멍청한 사람이 뭔지 아세요? 이길 만한 사람 붙들고 싸우고 앉았어. 인생의 가장 바보 같은 짓이에요. 뭐 어디 할 짓이 없어요. 이길 만한 사람하고 싸웁니까? 못 이길 만한 사람하고 싸워야죠. 내가 도저히 감당이 안 되는 사람하고 싸워서 이기든 지든 그게 훈장이잖아요. 맞아요. 아니, 다윗이 골리앗하고 싸워서 저도 훈장이잖아요. 한번 붙어봤다. 다음에 붙을 때는 꼭 이길 거다. 이게 영광인 거지. 조그마한 애하고 싸워서 이긴 게 이게 무슨 영광입니까? 쪽팔리는 거지. 자, 이제 앞으로는 우리는 뭐다? 작은 사람하고 싸우지 말자. 작은 비즈니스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작은 비즈니스. 만만한 영업 좀 하지 마라.
네.
무조건 센 놈 잡아라. 지든 이기든. 어떻게요? 머리를 들박든 뭘 하든 센 놈한테 해라. 약한 놈 하지 마라. 초대도 아무나 하지 마라. 센 놈 해라. 강력하게 저항세력이 있든 강력한 어음세력이 되든 센 놈이 들어와야 끝나는 겁니다. 이해가나요? 자, 이제는 뭐다? 우리 센 놈하고 붙자. 저도 좋고 이도 좋습니다. 그게 다 뭐다? 나의 훈장이에요. 이해가시죠?
네.
이제 비급하게 하지 말자.
네.
자, 야전 전투력이란 게 이게 되게 매력이 있잖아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야수야. 야전의 전투력 갖고 있는 사람이야. 어때 느낌? 부러울 게 하나도 없어요. 경영자도 부럽지 않고요.
음.
교수도 부럽지 않고 머리 좋은 사람 다 부럽지 않아요. 왜? 그들은 유일하게 그게 없어요. 다시 얘기할까요? 학자, 교수, 정치인 전부 싸그리 다 모아도 뭐가 없다? 야전 전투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무조건 그걸 가진 사람이 이깁니다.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 무기를 갖고서 뭐가 두려워합니까? 응? 세상을 바꿀 힘은 유일하게 뭐다? 야전 전투력인데. 이해가나요? 대통령을 왜 부러워하고 이근혜 회장을 왜 부러워합니까? 야수의 야전 전투력을 갖고 있는데 다 막판 뒤집기 다 할 수 있는데 이해가나요? 막판에 다 뒤집을 수 있는데 뭐가 무서워해요? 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점검은요, 여러분 통렬하게 하셔야 돼요. 통렬하게. 그냥 점검은 점검이 아니에요. 그냥 점검은 단 1도 나를 성장시키지 않습니다. 어떤 점검을 해라? 뼈를 깎는 점검을 해라. 자, 실패를 했든 성공을 했든 관계없어요. 그걸 어떻게 분석해라?
동굴 속에 들어가서 온 정신을 다 모으고 1시간 동안 기도하고 그리고 몰입해서 점검해라. 그래야 그 속에서 비밀을 찾아요. 그 실패에서 비밀을 찾고 그 성공에서 비밀을 찾아요. 그게 바로 이기는 방법입니다. 그 무기가 여러분 인생을 바꾸는 복음이 거기서 나와요. 다시 얘기할게요. 엄청난 실패를 했어. 엄청난 성공을 했어. 그 성공에 도취되어서도 안 되고 그 실패에 내가 무너져도 안 됩니다. 만다? 다 버리고 산으로 가세요. 동굴 속에 들어가서 천배를 하세요. 뭐다? 나는 오늘 이 점검, 이 경험을 통해서 내가 뭘 얻을 건지, 이 경험을 통해서 내가 득도를 할 건지 안 건지를 내 마음속에 미션을 주고 천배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그 실패의 경험이 내 앞에 내 제단 위에 뭘 얹어준다? 세상을 이기는 어떤 사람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복음을 딱 얹어줍니다. 그게 성공이든 실패든 관계없어요. 뭘 얹어준다? 여러분 그 제단 위에 복음을 얹어준다. 제가 두려움이 하나도 없는 이유는 딱 그거예요. 저는 실패라도요, 일반적인 사람들하고 실패에 대한 걸 점검하지 않아요. 온리원 좋은 데 가서 정말 거짓말이 아니고 곡기를 끊고 하루 종일 기도만 합니다. 이 실패의 경험을 통해서 제가 1000배 이상 성장하게 해주셔서 오늘 이 실패를 통해서 뭐다? 내 뼈를 다 갈아버리는 그런 통렬한 점검을 해주게 해주소서라고 기원을 해요. 그래서 딱 일어나는 순간 제 앞에 뭐가 있다? 제단에 아대의 금이 하나씩 탁 놓입니다. 이해가나요? 그게 제 무기예요. 어떻게 저를 이길 겁니까? 이해가나요? 실패가 성공인데 실패를 통해서 어마어마한 복음을 하나씩 얻었는데 어떻게 이겨요? 근데 여러분들 그 실패를 너무 하찮게 생각해버립니다. 그 실패를 실패로 그냥 뭐다? 내려놔버려. 성공은 잠시 도취되어서 기분 좋다가 그냥 내려놔버려요. 그게 무슨 성장이 있습니까? 성공과 실패는요, 통렬한 점검을 해야 돼요. 그 속에서 여러분들이 100배가 성장하는 겁니다. 자, 인생의 차이가 바로 그거예요. 똑같은 실패를 계속하고 있는데 누군가는 그 실패를 통해서 어마어마한 그림 되고 있는데 누군가는 그 실패를 똑같이 반복하고 있어요. 이게 뭐의 문제인지 한번 보세요. 실패를 점검할 의지가 없는 겁니다. 실패를 통해서 어마어마한 복음을 얻을 의지가 없는 거예요. 그냥 실패는 실패인 거예요. 저 새끼 때문에 내가 실패했다 생각합니다. 저 새끼한테 꼬여서 인생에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인생에 저 새끼가 어디 있어요? 전부 내 때문이지. 근데 여러분들 삶 잘 보세요. 실패는 뭐다?